사실상 이거를 일회용으로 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안녕하세요. 프라임타임의 준입니다.
BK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 정말 핫한 녀석을 get하지 않았습니까?
Yes, yes.
그렇죠? 저희가 사이좋게 하나씩 구매하게 됐는데 스와치랑 블랑팡이 콜라보레이션한, 이게 정확한 이름이 스쿠버 50 Fathoms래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구매했어요. 저희가 이제 새벽같이 나가서 줄을 섰잖아요.
기대 안 했지만 저는 일단 형이 너무 기대를 안 하고 우리는 이미 늦었어 형이 약간 이런 뉘앙스를 보였기 때문에 일단은 형이 경험자니까 형이 문스와치 나왔을 때 줄을 섰잖아요.
그쵸. 아, 맞아. 그쵸.
대기 탔을 때 형이 일단 거기서 한번 마음에 마상을 심하게 입어가지고 저도 솔직히 별로 기대를 안 했어요.
마상 심하게 입었죠. 그런데 비케님이 맞았던 게 차 안에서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게 문스와치만큼 인기가 많을까?
인기가 있을.
인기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건 어디까지나 저희 동네 한정이죠.
저희 동네 한정인 것 같고 문스와치를 통해서 경험한 미국 사람들이 특히 달라스 있는 사람들이 우리처럼 포기한 사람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제가 그때 차 안에서 말했지만 사람들이 블랑팡을 알까?
제가 그 인스타그램 짤로 막 돌아다니는 거 그러니까 이거 사고 막 나오는 사람한테 너 이거 블랑팡이라는 거 사기 전에 알았어?
네.
그러니까 아니 몰랐는데.
Reseller들이 많이 왔던 것 같고 저희가 줄 서 있는데 앞에서도 다 reseller였잖아요.
그럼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그 resell을 가격을 보니까 좀 핫하긴 하더라고요 아직까지.
우리 빨리 팔아야겠다, 그치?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뭐 저기 어디야 뭐 중국이나 이런 데 샹하이 이런 데는 엄청 길더라고요. 뭐 유럽도 그렇고 뭐 이틀 동안 텐트 치고 비 맞으면서.
유럽도 그렇고. 샀어요.
짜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두 녀석을 리뷰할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모델을 남극과 아틀란틱.
남극과 아틀란틱.
아틀란틱은 아틀란틱이죠. 시작에 앞서서 여담인데 그 저번 편 영상에서 제가 편집을 했던 부분인데 노란색을 샀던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의외로 초록 색깔이 많아요.
그쵸. 의외로 초록색이 많고. 근데 반전이 있어요. 노란색이 지금 또 핫해지고 있어요.
핫해지고 있어. 일단은 미국에서는 옷 색깔과 맞춰서 입는 시계를 액세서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거 뉴에라 모자 똑같이 쓰고 색깔 맞춰서 입고 신발도 딱 신발까지 해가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라고 하잖아요.
신발도 색깔 맞춰가지고.
이 colorway가 지금 내가 샀던 이 색깔이 지금 카우보이 색이라고 해가지고 달라스에서는 사람들이 이 카우보이 색깔을 많이 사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걸 많이 샀구나.
제가 그걸 우리가 몰랐어.
몰랐구나 우리가.
몰랐는데 검은색과 옐로우색 있잖아요. 그것도 어떤 색깔이냐. 이제 NFL 팀에서는 또 이제 스틸러스도 될 수도 있고 농구 팀으로는 레이커스도 될 수.
미식축구. 레이커스. 이게 연관성은 없어요, 사실. 연관성은 전혀 없지만 색깔이 이제 비슷하니까 차는 거예요.
연관성 전혀 없지만 색깔. 예.
자, 오늘은 장점과 단점으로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 시계를 구매할 때 궁금한 점이 많을 것 같아요. 특히 부정적인 측면에서 궁금한 게 많을 것 같아서. 자, 일단은 뭐 장점부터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장점의 첫 번째로 뽑은 게 이렇게 얘기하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저렴한 가격. 이게 사실 비싼 거예요. 사실은 싼 건 아닌데 일단 명품 회사랑 콜라보레이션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스와치가. 그리고 스와치 산하에 있는 기업 중에 하나고 오메가도 마찬가지지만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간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잖아요. 가격적인 면에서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문스와치를 여러 개 샀었잖아요. 문스와치 대비 얘랑 문스와치는 뭐 300불이 조금 안 되고 얘는 딱 400불이잖아요. 그렇게 가격을 생각했을 때 가성비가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하면 변한 만큼 올렸다.
그쵸, 그쵸.
변한 만큼 올렸어요. 스트랩도 바뀌었고 스트랩이 좋아졌고, 우리가 처음에 스트랩 만져보자마자 깜짝 놀랐잖아요.
스트랩 좋아졌잖아요. 그치?
둘이서.
왜냐면 우리 이거 문스와치, 이거 진짜 쓰레기 줄이에요.
와, 쉣.
줄이 진짜 이거는 저 이거 사고 한 번도 안 찼어요, 이 줄을.
차지도 못해.
그리고 이런 디테일들 괜찮잖아요. 그쵸? 이런 뭐 이렇게 글자 파여 있는 이런 디테일들, 뭐 크라운, 코인 엣지 이런 거 괜찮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뒤에가 오픈 케이스에 돼 있는 것도 되게 재밌고 이뻐요 일단.
네, 재밌죠. 그쵸, 이쁘죠.
그리고 스토리가 있잖아요. Atlantic 딱 하면은 블루가 생각나고, Antarctic 하면 하얀색이 딱 생각나고.
저는 이 블랑팡 50 Fathoms가 주는 그 헤리티지? 이게 정말 또 크다고 생각을 해요. 이 세계 최초의 밀리터리 스펙으로 나온 다이버 워치고,
근데도 이번에 방수가 된다고 하니까 91m지만
91m긴 하지만 어쨌든 수영할 수는 있어요, 확실하게.
우리가 한번 최초로 스와치 블랑파차고 수영을 한번 하는 영상을 찍을까요?
우리 빨리 팔아야겠다, 그치? <laughs> 아까 제가 이제 두 번째로 뽑은 게 디자인인데 디자인도 설명드렸죠. 블랑팡의 디자인을 그대로, DNA를 그대로 계승했고, 디자인도 두 가지인데 사실 숫자가 박혀있는 이 BK님이 사신 블루 색상의 디자인이 훨씬 더 이뻐요. 사실은 다이얼만 봤을 때는 데이트도 있고, 얘는 조금 밋밋하고 원래 얘 원판이 되는 모델 제가 찾아봤을 때는 12시에 이 역삼각형이 아니라 블랑팡은 다이아몬드로 돼 있어요.
데이트. 네.
근데 얘는 역삼각형으로 돼 있어. 얘는 흰색은.
그러니까 네.
근데 블루는 진짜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정말 똑같이 블랑팡이랑.
맞아. 근데 블루는 12시라고 적혀있어요.
그러니까 숫자가 바뀌잖아요.
네. 숫자가 박혀있어.
디테일도 뭐 제가 세 번째로 꼽은 건데 디테일도 말씀드렸죠. 디테일도 상당히 좋아요. 뭐 이렇게 파놓은 거, 이런 코인 엣지, 디자인적인 면으로 보나 뭘로 보나 잘 만들었고, 이 버클에 50 Fathoms라고 써 있는 거, 이것도 되게 멋있잖아요.
맞아. 디테일이 엄청 많아요.
고급스러워요. 이 색상은 어떠세요? 이 파란 색깔의 색감, 이 케이스의 색감.
아, 이게 이 색깔이 그래서 싫은 거예요. 이 스트랩 색깔처럼 딱 진짜 진한 저희 이런 카우보이 블루처럼 이런 색깔이면 좋은데, 보라돌이 색깔 있잖아요.
진한 파란색이었으면.
알죠?
보라돌이.
어떤 색깔인지 알죠?
보라돌이 그 그림자 그늘진 보라돌이 색깔.
아, 보라돌이.
아, 조금 약간 너무 3D 프린터에서 나오는 그 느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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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찰흙에서 나올 수 있는 그 파란 색깔의 그 찰흙 느낌?
그리고 사이즈 이것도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게 42.3mm가 그래요, 직경이. 근데 lug to lug가 48mm예요. 그러면은 정말 짧은 거거든요. 왜냐면은 40mm짜리 케이스에서 주로 사용하는 lug to lug 그 길이가 47mm에서 48mm 사이거든요. 근데 얘는 2mm가 더 큼에도 불구하고 더 짧은 lug to lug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 한 40mm짜리 차실 수 있는 손목이라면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사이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두께가 조금 나가요. 14.4mm.
맞아.
두께가 조금 나가. 그리고 이게 나토 스트랩이니까 밑에 밴드가 이렇게 두 장이 깔리거든요.
두 장이. 응.
그러니까 더 두꺼워져요. 그리고 가벼워요. 가벼워. <laughs> 그쵸?
엄청 가벼워.
<laughs> 이거는 사실 단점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편하네요.
진짜 가벼워.
오래 착용해도 편하네. 그쵸? 그리고 확장성이 여섯 번째인데 제가 이거를 진짜 연구를 많이 했어요. 저희가 이거 처음 살 때 줄 서면서 기다리면서 밴드가 되게 뻣뻣할 거라고 예상을 했잖아요. 왜냐?
맞아.
문스워치에서 우리는 학습을 한 거야. 아, 이번에는 우리가 줄을 한번 바꿔 끼자. 근데 이 스프링 바가 안 들어있고 파이프 같은 게 양 끝에서 이렇게 박혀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빼지 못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이게 블랑팡 거를 보니까 블랑팡도 똑같이 디자인이 돼 있거든요.
음.
이게 이제 육각 드라이버로 양쪽에서 돌리면 빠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한쪽은 헤드가 짧고 한쪽은 길고 이렇게 해서 끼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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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얘도 보니까 제가 이제 그 돋보기 같은 걸로 보니까 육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음.
끝에 구멍 뚫려 있는 게.
네네.
그래서 이것도 돌리면 빠질 것 같아요.
돌리면 빠져요.
뭐 틀리더라도 욕하지 마세요. 그리고 블랑팡이랑 다른 게 블랑팡 러그가 23mm인데 얘는 22mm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줄질을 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막 뒤져봤어요. 사실 블랑팡은 나일론 스트랩이랑 그 궁합이 진짜 잘 맞거든요. 나일론 이렇게 두껍게 잡혀있는 애.
맞아, 맞아. 그쵸.
그거 똑같은 거 사려고 했더니 걔는 23mm야.
아, 조금 기다리면 나올 것 같아요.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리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딱 이게 있을 것 같아요. 문스와치도 스트랩이 나오고 나서 더 인기가 많아졌잖아요. 새로운 이제 third party 3자 벤더들이 나와가지고 더 이쁜 스트랩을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에 더 핫해진 게 있어요. 스트랩을 바꾸니까 더 이뻐진 것도 있고 더 비슷하게 오메가를 닮게 만들어줘서 사람들이 이 스트랩을 바꾸니까 진짜 오메가처럼 생겼네 해서 더 잘 팔린 경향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블랑팡 시계도 교체할 수 있는 스트랩이 이쁜 게 나오면은 이제 더 인기가 많아질 수도 있겠다.
인기가 많아질 것 같다. 그래서 우리 확장성까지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뭐 장난감처럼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90시간의 power reserve.
대단하죠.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 대단한 거고 오토매틱에다가 소리가 어때요? 좀 시끄럽긴 하죠.
시끄러운데
못 들을 정도는 아니야.
못 들을 정도는 아니에요.
이게 다른 스와치 시계들 보면 소음이 큰 게 있거든요. 요란한 게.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이번에 좀 더 주의 깊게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네.
한 번의 경험을 통해서 정신을 조금 차렸다.
<laughs> 자, 그리고 줄질을 하면서 이렇게 장난감처럼 사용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자, 단점으로 넘어갈게요. 사실상 이거를 일회용으로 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일회용 시계.
일회용 시계 치고는 너무 비싸다.
비싸죠. 그렇게 치면 비싼 거예요. 왜 비싸냐? 일단 무브먼트가 수리가 안 되는 무브먼트예요. 시스템 51이라는 거는 무브먼트를 보통 스크루로 다 이렇게 파트들을 조립하는 거거든요.
Oh my god. 네.
근데 얘네들은 로보트가 그 welding이라고 그러죠. 용접해가지고 탁탁 쏴서 붙여버리는 거야.
붙여버리니까 떼질 못해.
그러니까 이게 떼지 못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아쉽다. 그리고 케이스 백이 안 열린다라고 많이 생각하세요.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으니까. 그런데 자, 제가 정말 열심히 찾아봤어요. 열심히 찾아봤는데 2016년인가 17년인가 때부터 스와치가 분해 소지라고 그러죠. 파트 다 분해시켜가지고 막 클린하고 새로 오일 발라가지고 다시 합치는 그런 작업은 못하는데, 첫 번째로 간단한 수리는 가능하대요, 이제는. 그리고 여차하면 이거를 무브먼트를 교체해 주나 봐요. 근데 이 무브먼트 자체가 비싸지 않기 때문에 overhaul 비용보다 저렴할 수 있다. 근데 조건이 뒷백이 열려야 되는 조건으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수리가. 그래서 제가 이 홍보 영상을 찾아봤는데 홍보 영상에 보면 뒷백을 이렇게 붙이는 장면을 보여줘요. 그 말인즉은 뒷백이 열릴 수 있다. 근데 여기 지금 홈이 파여 있잖아요. 이렇게 노치가 있잖아요.
네.
이거는 가짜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얘네들이 폼으로 잡아놓은 거고 스냅백처럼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확실하진 않아요. 확실하진 않고, 그래서 조심스럽게 나중에 업데이트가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점은 케이스가 약골이다. 바이오 세라믹. 그쵸? 제가 예전에 막 엄청 화나가지고 빡쳐가지고 막 했었잖아요. 자, 이게 지금 바이오 세라믹 정말 약해 빠졌어요. 제가 예전에 문스워치를 통해서 경험을 했잖아요. 정말 조심히 사셔야 돼요. 플라스틱보다 정말 물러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그게 하나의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플라스틱 유리. 아, 이것도 조금 실망해서 사실.
소리에서 이미 딱 느낄 수 있어요.
여기다가 그래도 문스워치보다 좋은 거는, 문스워치는 여기에 무슨 긁힘 방지 코팅을 하거나 이러지 않았는데 여기에는 긁힘 방지 코팅을 했대요. 마지막에 이제 방수죠. 91m 방수인데 이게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세요. 100m 방수여야 되는 거 아니냐. 왜냐면 수영할 때는 보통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는 게 100m거든요. Push-pull crown이에요. Screw down crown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뜯는 방식의 크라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의심을 하는 거죠. 이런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이게 하나 제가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면, 이건 저희 채널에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진짜로.
원래 세라믹 시계를 만들 때 안에 메탈 코어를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메탈 베이스가 있어. 그게 시계고 그 위에다가 세라믹 자켓을 입히는 거야. 보통은 그렇게 만들어요. 근데 얘는 말만 바이오 세라믹이지 안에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이 자체가 케이스고 자체가 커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thread를 못 만드는 거야. 이 튜브를. 그래서 screw down crown으로 못 만드는 거지. 얘네들이 좀 생각이 있고 정성을 들였으면 안에다가 메탈 코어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그렇겠죠.
그래서 한 조금 더 비싸졌겠다. 한 600불 정도.
그렇겠죠. 흰색의 디테일이 하나 다른 게 있어요. 요것만 말씀드리고 정리하도록 할게요. 가운데 반달 같은 거 있죠? 요게 블랑팡에서 온 기능인데 moisture sensor래요. 그래서 시계 안에 물이 들어오거나 이러면 이제 얘가 그 습도를 감지하고 색깔이 변하는 거야, 바로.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사실 때 하여튼 이런 거 잘 고려해 보시고 사시면 될 것 같고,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이거는 블랑팡이 될 수 없어요. 때려 죽여도 블랑팡이 될 수 없고.
그래서 아, 나는 그래도 진짜 블랑팡 50 Fathoms를 사고 싶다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가 지금 이제 조마샵 촥 나갑니다.
프로모션.
네, 프로모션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 조마샵에서 저희가 이제 50 Fathoms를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주는 코드가 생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밑으로 쫙 나갑니다. 형 바로 넣어주세요. 짜자잔. 예, 나 쫙 들어가고요. 이제 링크를 저희가 이제 저희 밑에다가 달아 놓을 테니까 들어가시면은 제가 계산했을 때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discussion 창에다가도 저희가 위클리로 이제 조마샵에서 새로운 코드가 올라오면은 올려놓겠습니다.
밑에다가 달아놓을 거예요. 딜 같은. 하여튼 감사합니다. 이렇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하여튼 재미있는 콜라보레이션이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지금까지 프라임타임의 준이었습니다.
비키였습니다.
이거 맨날 해도 박자를 못 맞추네. <laughs>
I got what you want, ain't nothing but a blue. Yeah. Don't listen to friends, they don't know what's best for you. Yeah. I want you, yeah, I wanna shoot.